당신은 디아스포라입니다. 좀 서먹하지요? <laughs> 오늘부터 삼 주간에 걸쳐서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을 두 개로 큰 단락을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은 오순, 오순절 성령 충만 이후에 나타나는 유대인들로 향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전도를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여기에 중심 인물은 베드로가 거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이방인을 향한 전도의 문이 열리는데, 이 이방인을 향한 전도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 거기에 중심 인물은 바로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방 전도에서 가장 중추적이고 핵심적인 전도의 기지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방에서 처음 세워진 교회이고, 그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는 대단한 충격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흠모할 만한 교회로 이름 지어집니다. 한때는 한국 교회에 개척교회를 하는 교회마다 안디옥의 부흥과 안디옥의 성장과 안디옥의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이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도 많습니다. 그 가운데에 전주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안디옥 교회처럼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헌신한 교회인데요. 교회 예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선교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건물을 짓지 않고 옛날 비행기 격납고처럼 그런 반쪽이 이렇게 둥근으로 원으로 되어 있는 깡통으로 된 교회라 그래서 일명 깡통교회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 교회는 예산 팔십 퍼센트를 선교사들과 선교를 위해 하다 보니까 교회에 선풍기 한 대, 에어컨 한 대도 돈으로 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안 쓰다 그냥 둔 선풍기, 장롱 가져와서 찬양대 옷걸이, 옷을 걸고 그렇게 하면서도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가져왔던 교회가 전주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처럼 안디옥 교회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갖게 되었는데, 저는 삼 주를 거쳐서 첫째 주는 오늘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를 보길 원합니다. 두 번째는 안디옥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사역을 하고 함께 했는지를 보길 원합니다. 세 번째는 안디옥 교회에 정말 우리가 존경하고 본받을 만한 그러한 교회의 모습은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삼 주간의 안디옥 교회를 봄으로 우리 또한 안디옥 교회와 같은 귀한 은혜가 우리 진주 남교회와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안디옥이라고 하는 이 지명은 사도행전에 두 곳이 나오는데 수리아 안디옥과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원래 이 안디옥은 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무역의 중심 도시이고 또 군사적인 요충지대로서 당시 알렉산더가 이 안디옥을 점령하고 난 뒤에 군사적인 요충지대로 아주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세워놓은 도시 가운데에 삼 대 도시가 있습니다. 그 삼 대 도시가 첫째는 로마이고 두 번째는 알렉산더이고 세 번째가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만큼 안디옥은 로마에 있어서도 대단히 중요한 자리이고 위치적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중해 연안에서 가장 거대한 도시로 로마 시대에 세워진 도시이기도 합니다. 알렉산더가 이 안디옥을 점령하고 난 뒤에 마게도니아, 이집트, 바벨론, 페르시아, 인도까지 이르는 모든 가장 중요한 군사 요충지대로 사용한 것이 바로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당시에 안디옥의 인구는 오십만입니다. 여러분, 우리 진주가 지금 몇 만입니까? 삼십오만. 근데 그때 당시에 안디옥이 오십만의 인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안디옥은 최초로 가로등 등불을 밝혔던 곳이 안디옥입니다. 그리고 안디옥은 모든 도로가 대리석으로 다 깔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가 아주 풍만한 곳이어서 지중해 연안의 무역항으로서의 아주 활발한 그러한 번성했던 곳이 안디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사람들은 안디옥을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아시아의 눈, 동쪽의 여왕, 황금의 도시 안디옥이라고 부를 만큼 그렇게 사람들에게 경이롭고 존경하고 동경할 만한 도시가 바로 안디옥이었습니다.
안디옥은 동양과 서양이 문화가 만나는 절충지대로서 문화가 헬레니즘 문화와 로마의 문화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러한 곳이기도 하고 실크로드와 연결되어져서 거기에 많은 무역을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도시가 흥황하고 부흥하고 성장하다 보니까 거기에는 유흥주점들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사창가도 많고 술과 탐욕과 음란의 문화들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또 거기에는 이방의 종교들이 많이 모여서 각 동양과 서양의 종교들이 함께 혼동되어서 혼전하고 있는 곳이 그곳이기도 합니다. 다프네의 신전이 그곳에 있고요. 아폴로 신상들이 그곳에 있고 그래서 종교적으로도 굉장한 복잡한 곳입니다. 그리고 스포츠가 발달되어 있고 거기에는 점을 치거나 미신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고 돈의 최고, 최고의 가치로 여겨서 돈을 숭배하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처럼 안디옥이라고 하는 그 도시의 외관적인 내용들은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안디옥에 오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나타나게 되었는데 단편적으로 안디옥 교회를 가리켜서 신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디아스포라 크리스천들이 세운 교회이다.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섞여 있는 교회이다. 예루살렘의 교회에서 지도를 받았고 안디옥 교회의 지도로 바나바를 파송하였다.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일 년을 가르쳤고 안디옥 시민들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가리켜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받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복음적인 교회였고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의 과와 과부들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헌금을 하고 이웃을 돕는 교회였다. 그리고 안디옥은 선교하는 교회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안디옥 교회는 누가 세웠을까? 오늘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은 누군지 보길 원합니다. 십구 절 중반절에 보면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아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는데 여기에 보면 흩어진 자들, 흩어진 사람들, 그들이 바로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흩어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이들이 흩어지게 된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그때에 누구의 일로? 스데반의 일로 일어나 환난으로 말미암아. 그러면 이 스데반의 내용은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초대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어지니까 구제하는 일과 교회에 봉사하고 섬기는 일을 사도들이 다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스데반입니다. 근데 이 스데반이 그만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는 사건들을 보게 됩니다. 스데반의 죽음 이후로부터 예루살렘에는 다시 대단한 박해가 시작되어지는, 스데반의 죽음이 예루살렘의 박해가 다시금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총성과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인 사도들이 감옥에 가게 되고 고문을 받게 되고 어려움을 겪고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는 것과 복음을 전하는 것과 설교를 전하는 일을 금지한 상황이 지금 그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점점점 두려워하고 이런 종교적인 핍박과 압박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것이 불안해졌습니다. 여기에 있다가는 나도 언젠가는 잡혀서 고문을 받고 언젠가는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공포감과 두려움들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마음속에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살기 위해서 피난하고 도망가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이 아닌 먼 곳으로 가다 보니까 구브로와 베니게와 안디옥까지 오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스데반의 죽음 이 사실만 보면 순교자의 모습, 첫 순교자의 모습으로 나타난 이 스데반의 죽음이 공포와 두려움과 사람의 불안하고 염려되어지는 그 마음 때문에 예루살렘을 벗어나자고 먼 곳으로 먼 곳으로 흩어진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모습을 보면 이 환난, 스데반의 죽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결과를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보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들이 한 곳에 모여 있을 때에 극하고 강한 바람 같은 것이 그 집에 임하고 각 사람에게 임하고 그로 인하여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충만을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베드로가 한번 설교해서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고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육 장에 일곱 집사님들을 세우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만 칠 장과 팔 장에 오게 되어지면 스데반이 순교를 하게 됩니다. 무엇이 스데반으로 하여금 순교의 자리에 오게 하였느냐 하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되어야 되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 있기 때문에 핍박과 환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을 디아스포라로 흩어지게 만들고 그로 인하여 그들의 삶에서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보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 박해가 있어 지도자와 사도 외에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흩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장에 보면, 사 절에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에, 그리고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의 역사와 온 성에 큰 기쁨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들이 나타난 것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안디옥 교회는 환난을 통하여서 세워진 교회이고 이 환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도리어 핍박받는 자들을 통하여 그들의 피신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파하게 만들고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성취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개개인으로 볼 때는 환난과 핍박, 스데반의 죽음, 두려움과 공포, 많은 사람에게 위협이 되어지지만 어떤 면에서는 도리어 하나님은 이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서 복음의 전파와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사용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게 있는 환난이, 내게 있는 핍박이, 내게 있는 고난이, 내게 당하는 어려움이, 내가 당하는 질병이 저주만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더 강건하시고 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바라볼 때마다 환난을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하시고 환난이 변하여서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능력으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불어오는 환난의 바람을 통하여서 약해지고 쓰러지지만 마시고 그 바람으로 견디게 하시고 그 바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그 바람으로 더 강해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파송받은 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흩어진 자들, 어찌 보면 도망하기 위하여, 피난하기 위하여서, 숨어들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에서 먼 곳으로 갔던 도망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살기 위해서 갔던, 그들이 예루살렘을 피해서 갔던, 하나님은 도리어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도구로 사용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을 통하여 우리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확신에 차 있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복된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안디옥 교회에서는 어떻게 이와 같이 성장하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이십 절에 보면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누구를 전하니라? 주 예수를 전파하니. 오늘 주 예수를 전파하게 되었는데 과거에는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라고 나타납니다. 유대인들은 당신은 왜 이곳으로 왔고 왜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를 서로가 유대인들끼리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에 무슨 일이 있었고 예루살렘에 어떤 사건이 있었고 왜 당신들이 그 예루살렘을 버리고 이 먼 안디옥까지 오게 되었느냐고 묻기를 시작합니다.
그럴 때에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행한 일들, 그리고 그가 어떻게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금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금 오리라고 말씀하셨고 오순절 성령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령 충만의 이야기들을 유대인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 절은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누구를 전했다고요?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 누가요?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이 구브로라고 하는 곳은 지중해 동쪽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근데 바나바가 이 구브로 출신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회당이 지어져 있고요. 바울과 바나바가 나중에 구브로에 가서 전도하기도 한 곳입니다. 두 번째는 구레네. 이 구레네라고 하는 것은 북아프리카에 있는 리비아의 중심 도시가 바로 구레네입니다. 이 아프리카에 있는 리비아에 있는 이 구레네라고 하는 이곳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에 넘어지고 지쳐 있을 때에 구레네 사람 시몬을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던 곳이 바로 구레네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십일 절에 봅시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입니다. 그분의 오셔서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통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고 물 위를 걸어가시기도 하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낫게 하시고 옷자락을 만졌는데 열두의 혈루병 들린 여인이 낫게 하시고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뜨게 하고 그 삼 년의 모든 사건들과 이야기들이 예루살렘 유대에 있는 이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처음에는 전했지만 점점 사람들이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과 친근한 유대인들에 의해서 도대체 당신들이 무슨 이야기냐? 내가 저 사람에게 들었는데 예루살렘에 무슨 일이 있다고 하는데 나에게도 들려다오. 근데 그들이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아니하고 예수만 전한 겁니다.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생애가 어떠하고 그가 삶이 어떠했고 그가 죽을 때 어떤 모습으로 죽었고 그가 부활하심이 무엇이고 그가 통하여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성령 충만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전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입술을 통하여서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들이 예수를 전파하니 그 예수를 전파할 때에 성령께서 이 전파할 때에 성령께서 그 음성과 그 말에 능력과 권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이 절망과 좌절에 빠져서 낙심되고 엠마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 곁에 가셔서 말씀을 풀어주셨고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주님은 떠나가고 그들이 잠잠히 다시금 엠마오로 가면서 그렇게 두 사람끼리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줄 때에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뜨겁더라. 그 말을 깨닫게 되고 그 말이 다시금 부활의 주님인 줄 그들이 확신하고 엠마오로 가던 그들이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이건 누가 하시는 겁니까? 성령이 깨닫게 하시고 성령이 알게 하시고 성령께서 듣게 하시고 성령께서 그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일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가르치지 아니하고 사람이 설명하지 못하는 놀라운 역사의 변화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그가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고 우리를 믿게 하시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일하시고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안디옥 교회의 이방인들이 마음이 열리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 그분이 어떤 모습을 하셨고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시고 그분이 어떤 모습으로 전해주었는지를 들려주시오, 들려주시오. 갈급하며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된 줄 믿습니다. 성령이 일하시고 성령이 나타나실 때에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주의 손, 능력의 손, 권능의 손, 치유의 손, 부활의 손, 구원의 손, 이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의 손으로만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물론 사람이 수고하고 사람이 애써야 먹고 또 깨끗해지고 모든 봉사와 수고를 통하여서 아름답게 섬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손만의 수고가 아니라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손이 나를 붙잡아 주실 때에 능력의 손, 권능의 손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주의 손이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만 전하였는데도 방관자요, 도망자요, 비겁자였던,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도망하였던 디아스포라였던 그들에게 의해서 오늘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우리 진주남교회가 성령이 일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전하는으로 놀라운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아름다운 축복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디옥의 음란의 도시요, 물질의 도시요, 풍부의 도시요, 부와 상징의 도시였던 그 도시에 영혼으로 피폐하고 영적으로 갈급한 심령들에게 안디옥에 들어가서 흩어진 디아스포라의 외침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생수와 같고 그들에게 심령의 아름다운 생수를 공급하는 은혜의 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을 통하여 우리 모두 다 함께 일어나 빛을 발하며 복음의 디아스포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